안녕하세요. 초보자 게임 이펙트의 아르카도입니다. 전 영상에서 칼질 effect를 만든 trail effect를 만들기 위해서 mesh를 만드는 법을 <clears throat> 맥스로 보여드렸는데요. 그걸 이제 유니티에서 갖고 올 거거든요. 그대로 유니티에 넣기 때문에 유니티에 가져와줬어요. 여기 이렇게 들어왔죠? 그럼 이제 정리를 좀 해줄게요. 누르고 material 안 쓸 거니까 얘한테 소속되어 있는 지금 material 안 쓰고 새로 만들 거예요. 없애고 apply 해주시고 애니메이션도 없기 때문에 체크 해지, 해지해 주시고 apply를 해주세요. 예, 이게 material이란 폴더가 왜 생기냐면은 <clears throat> 얘한테 지금 material이 체크가 돼 있어서 자동적으로 생긴 거예요. 맥스에서 갖고 있던 material을. 그래서 얘는 지워주시면 됩니다. 그럼 별 문제 없어요. 간혹 가다가 이렇게 빨갛게 뜨는데 이거는 저 material 폴더가 없어가지고 빨갛게 뜨는 거예요. 왜냐면은 우리가 그거 안 쓰기 때문에 지웠는데 여기 이걸 체크를 안 했기 때문에 빨갛게 뜨는 거거든요. 이것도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체크해 주시면 돼요. 캐릭터는 애니메이션을 쓸 거기 때문에 애니메이션 이거 없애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단순히 우리가 mesh만 쓸 거기 때문에 애니메이션을 체크 해지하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은 이제 여기 애니에 맞춰가지고 이제 쓸 거예요, mesh를. 그럼 이제 mesh를 가져와 볼게요. mesh를 가져오면은 딱 맞게 들어왔죠? 지금 기울여 놨기 때문에 맥스에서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요. 이 상태에서 움직이면은 좌표가 얘 local 좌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위아래로 정확히 움직일 수가 없어요. 내가 만약에 높이만 정확히 움직이고 싶다 그러면은 전에 설명드렸던 대로 이 위에서 작업을 하시면 돼요. 지금 local로 돼 있죠? 누르시면은 글로벌로 바뀌고 글로벌 축으로 바뀝니다. 단축키는 X라 그랬어요. X요. 그 다음에 이 앞에 센터, pivot. 지금 이 pivot은 자신의 pivot 위치를 쓰는 거고, 센터는 이 object의 저기 센터를 계산해 줘가지고 센터로 맞추는 거거든요. 보통 pivot을 많이 써요. 이거는 X, 저기 Z예요. Z, X, Z, X. 이거 하시다 보면은 맨 처음에 모르시는 분들이 작업하시다가 어 축이 이상해져 가지고 작업하기가 너무 불편해요. 이거 왜 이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여기 이거 지금 작업하시다가 뭐 컨트롤 Z, 컨트롤 X 잘못 누르셔가지고 제트엑스만 눌러가지고 이렇게 바뀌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거 잘 기억해 놓으셨다가 나중에 써먹으세요. 이거 되게 많이 써요. 이거 주의하셔가지고 작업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애니를 한번 플레이를 해볼까요? 그러면 지금 이 상태로 이렇게 나오죠. 자, 이제 여기다가 이제 작업을 할 건데, 우리가 얘 애니메이션을 보면서 이걸 맞춰야 되잖아요. 그것도 알려드리고, 우선은 이제 먼저 텍스처를 넣어봅시다. 텍스처를 우선 만들어야 되는데, 텍스처를 어떻게 만들 거냐면은 간단하게 만들게요.
어, 이오육짜리를 하나 해서 오일이로 합시다. 작업을 하실 때 우선은 오일이로 작업을 하시고 게임에 넣을 때는 그때 상황에 맞춰서 사이즈를 줄여서 넣으시면 돼요. 우선은 <clears throat> 오일이 원본은 자기가 가지고 계시고 소스 폴더를 하나 만드셔가지고 오일이 피에스디를 항상 갖고 계셔야 돼요. 나중에 수정할 때 오일이에서 작업한 거를 줄이는 거는 별 문제가 없어요. 근데 이오육에서 작업하다가 아 이거 너무 깨지는데 이거 고해상도로 바꿔줘, 더 높여 그랬는데 이오육을 오일이로 늘리면 당연히 깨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큰 데서 작업하신 다음에 뭐 그냥 얘를 작게 쓸 거다, 아예 처음부터 얘는 크게 쓸 텍스처가 아니다 그러면은 작게 작업을 하셔도 상관은 없지만은 주가 되는 텍스처들은 될 수 있으면은 크게 작업을 하시고 줄여서 쓰시면 됩니다. 그게 작업하는 효율이 가장 높아요. 제일 좋아요. 그게 나중에 재작업 안 해도 되고. 그러면은 지금 이 상황에서 블랙으로 Alt Delete 눌러서 블랙 채워주고 새거 만들어서 우선은 대략 패스로 따서 작업을 할게요. 뭐, 음, 직선으로 여기서 만들어주고 이런 식으로 쓸 거예요. 그래서 하얀색 채우고 어, 끝에 살짝 이렇게 해놓고 음, 조금, 조금 더 까볼까요? 어, 어, 이런 식으로. 이거 지금, 지금 텍스처 되게 대충, <laughs> 대충 만드는 건데 나중에 텍스처를, 텍스처가 되게 중요해요. 텍스처를 잘 만드셔야 돼요. 텍스처 만드는 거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이건 좀 테스트를 많이 해봐야 돼요. 어떻게 테스트할지는 다시 보여드릴게요. 디테일 편에서, 디테일 편을 제가 만들어가지고 텍스처를 이쁘게 만들고 쓰는 법에 대-, 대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때는 이렇게 안 만들 거예요. 자세히 만들고 요소도 되게 많이 넣고 할 거예요. 그리고 될 수 있으면은 저는 이 끝을 안 채우거든요. 이 끝을. 이 끝을 안 채우는 이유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은 이 정도로 크게, 음, 만들어 놓고, 자, 피엔지로 컨트롤 Alt Shift S, 그래서 피엔지 나오죠. 자, 이제 저장을 할게요. 어, fxt 네이밍 맞춰서 trail underbar 공일이라고 한번 만들어 보죠. 그 다음에 유니티를 가서 텍스처에 보시면은, 아, 다른 폴더에 저장이 됐나 보네요. 다시 폴더를, 어, 폴더 경로를 복사를 해서 다시 저장합시다.
에프에스티 trail 공일. 자, 그럼 들어가졌죠? 텍스처 세팅 해주시고요. 이걸로 material 만듭시다. 이거는 알파로 만들어 볼게요. 아, 이것도 우선은 add로 만들어 봅시다. 그 다음에 해서 자, 갖다가 넣으시면 돼요. mesh도 똑같아요. 자, 그러면은 지금 칼질이 칼질이 지금 이 방향으로 이제 가게 되죠. 그러면은 이 칼질 방향은 이제 어떻게 하느냐. 여기에서 이제 offset으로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위치를 이렇게 가게끔. 그러면 이걸 애니메이션을 주면 되겠죠. 근데 보면은 지금 계속 반복이 돼요. 이게 왜 반복이 되냐면은 텍스처 부분에서도 설명드렸지만은 텍스처 쪽에 가시면은 여기에 warp mode가 repeat으로 돼 있어요. 이게 텍스처를 계속 반복시키겠다는 얘기거든요. 이거를 클램프로 바꿔주시면은 이렇게 하나만 쓰게 됩니다. 더, 더 이상 반복이 안 돼요. 이게 이론적으로 보시면은 <clears throat> 다시 unwrap 에디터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Repeat mode를 해놓으면은 이게 지금 여기가 주 area거든요. 영부터 일까지, 영부터 일까지. 근데 반복을 해놓으면은 이, 이 텍스처가 이렇게 계속 바둑판식으로 계속 반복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따지고 보면 얘가 이렇게 이동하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에도 지금 텍스처가 있으니까 당연히 이렇게 되면 계속 보이겠죠. 근데 클램프를 해버리면은 이 주 모드, 주 이제 부분에서 한 번만 그리는 거예요. 이쪽에 그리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해서 지금 이쪽에서 이렇게 오게끔 이제 만들 건데, 아, 이 반대죠. 이렇게 해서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오게 만들 건데, 그럼 이쪽에 이제 텍스처가 없고 이쪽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면서 이제 그려지는 거예요. 그런 원리거든요. 그래서 X 방향으로 이렇게 가게끔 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보면은 이제 또 너무 길잖아요, 텍스처가. 그러면 tiling을 좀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러면은 작아져요. 지금 반복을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제가 이걸 끝까지 안 놨잖아요, 텍스처를. 이거를 끝까지 왜 안 놓은, 안 놨냐면, 안 만들어 놨냐면 그 이유를 보여드릴게요. 다시 끝까지 해놓고 trail에다가 저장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가면은 웬걸 분명히 없어져야 되는데 아까는 없었는데 지금 하얗게 떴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이 끝에 픽셀을 계속 되는 걸로 인식을 해요. 반복되는 걸로. 이게 한 픽셀 오류, 옛날에 맥스에서도 이런 게 있었는데 지금, 지금도 아마 그럴 걸로 알고 있어요. 끝에 딱 맞게 unwrap이 되면은 이 한 픽셀을 다음 픽셀로까지 인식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무한증식을 시켜버려요. 뭐 저거를 이제 이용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마. 근데 지금 우리는 이렇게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얘를 저는 살짝 띄워놓거든요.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여기서도 그라데이션을 조금 끝에 주는 게 좋기는 하겠죠. 지금 너무 칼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고 하는 김에 뽀샤시까지 줍시다. 좀 많이 해서. 그리고 저장을 다시 합시다. 자, 다시 돌아왔죠? 근데 지금 끝에 하얗게 남아있어요. 이거 아마 그라데이션 때문에 남아있을 걸 거예요. 이 뽀샤시 넣은 것 때문에 이 끝에 살짝 지금 먹어 들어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것도 살짝 이렇게 해주시고, 될 수 있으면 저 끝에는 아예 블랙으로 처리가 되는 게 좋아요. 그죠? 지금 됐죠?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제가 텍스처를 만든 게 대충 만들어서 이런데, 우리는 지금 이 궤적을 크게 그릴 거잖아요. 이렇게 만드는 거는 제가 버릇이 돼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건 칼에 딱 맞춰서 만들 때 이 텍스처를 좀 많이 써요. 근데 우리는 지금 그렇게 만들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수정을 해줄게요. 컨트롤 T 해서 어, 지금 얘를 어, 그냥 같이 합칠까요? 컨트롤 T 해서 원 모드로 해서 음, 이렇게 해서 지웁시다. 그러면은 다시 이렇게 해놓고 끝이 좀 뾰족해야 되니까 그냥 지금 대충 만들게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좀 줄여놓고 뭐 대충 이렇게 해서 그냥 좀 지우고 뭐, 뭐 대충 이렇게 만들게요. 그 다음에 다시 이거 정말 대충 만든 겁니다.
이 텍스처 만드실 때는 다른 영상을 좀 많이 보고서 게임 아까 베요네타 같은 거 이런 거 보여드렸잖아요. 이런 거 보시면서 끝에 처리를 어떻게 했는지 그런 걸 많이 좀 연구를 해보시는 게 좋아요. 네. 그 다음에 자, 그럼 지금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이게 살짝 이렇게 모든 텍스처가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이게 어, 이게 뭐 괜찮게 나올까? 이러겠지만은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어떤 텍스처를 넣느냐에 따라서 되게 생각보다 다른 이미지로 보일 때가 많아요. 자, 그럼 이제 이걸로 갖다가 <clears throat> 흘려야 되는데 이 애니메이션에 맞춰서 흘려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는 지금 이게 애니메이션이 도대체 어떻게 이거에 맞춰서 지금 따로 돼 있는데 어떻게 흘려야 돼요? 이거 작업을 어떻게 해야 돼요? 라는 이제 의문이 생기실 거예요. 그거를 이제 쉽게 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애니메이션, 이 캐릭터 애니메이션에다 다이렉트로 자꾸 이제 작업을 할 건데, 지금 보시면은 <clears throat> 윈도우에 가시면은 애니메이션이 있어요. 애니메이션 컨트롤 육이에요. 이걸 누르시면은 애니메이션 창이 하나 떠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플레이를 하시면은 플레이를 볼 수가 있어요. 이 애니메이션을. 여기서 빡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볼 수도 있고, 심지어 여기서 수정도 가능한데 지금 여기 read라고 돼, read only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거 수정을 할 수가 없어요. 수정을 못하게끔 막아놨어요. 그럼 얘를 수정할 수 있게끔 바꿔야겠죠. 그러면 저 애니메이션으로 우선 갑시다. 지금 테이크 원 우리 이걸 쓰고 있죠. 얘를 수정할 수 있게 바꾸는 방법은 이거를 누르신 다음에 컨트롤 D를 누르세요. 그럼 복제가 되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얘를 이걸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지금 원래 얘를 쓰던 게 지금 얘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다시 애니메이션 컨트롤러를 열어주면은 read only라는 게 없어지고 여기서 이제 수정을 할 수 있게끔 돼요. 선택이 되죠. 움직이면 움직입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가 지금 이 캐릭터 애니메이션을 수정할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캐릭터 애니메이션을 안 건드시는 걸 추천을 해요. 건들지 마세요, 여기서. 그러면은 도대체 이거를 왜 했냐? 지금 여기 안에서 이걸 보면서 이 trail을 맞추는 게 좋잖아요. 그쵸? 그게 더 우리는 작업하기가 편하고. 그럼 이제 얘 trail을 이 애니메이션 쪽에 갖고 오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지금 애니메이션이 지금 최상위 여기 붙어 있거든요. 그럼 얘를 갖다가 갖다 넣으세요. 그리고 맨 처음에 메쉬를 갖고 오시면은 애니메이터라고 이렇게 붙어서 나와요. 얘를 여기 톱니바퀴를 누르셔서 Delete 시키세요. remove component 하면은 없어져요. 그리고 다시 누르면은 지금 애니메이션이 다시 나오죠? 거 여기 막 방금 애니메이션 하얗게 놨던 거는 아까 여기 애니메이션이 있어서 그래요. 어차피 그걸 안 쓰고 여기서 쓸 거기 때문에. 자, 나왔습니다. 애니메이션 키를 이제 어떻게 잡냐면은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이 부분부터 쓰면 되잖아요. 이 부분부터 이렇게 쓰면 되잖아요. 이 부분 이제 가셔서 잡을 부분 가셔가지고 여기서 왔다 갔다 하시면은 키가 이렇게 잡혀요. 지금 이게 빨갛게 된 게 이제 키가 이제 잡힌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찾아보시면은 지금 여기에 mesh renderer text 에스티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먹혀 있어요. 그러면 지금 보시면은 키가 전체가 다 먹혀 있는데 우리가 지금 offset에서 X값만 쓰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X값만 쓰게 지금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제 또 이렇게 주시면은 어, 여기가 지금 애니메이션이 바뀌죠? 그쵸? 그럼 나머지 값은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값은 그냥 지우세요. 헷갈리니까. 잡고서 그냥 delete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봅시다. 아이고, 다른 걸 잡았나 보네. 지금 볼게요. 아, 우선 지우지, 지우지 마세요. <laughs> 원래 이걸 지우면은 됐는데 보면 다른 건 값이 없어요. 에, 좀 바뀌었나 보네요. 다시 한번 지워볼까요? 어, 안 나오네요. 우선 이제 이 상태로 가야겠네요. 예전엔 필요 없는 건 다 지워줬거든요. 자, 이렇게 하면은 지금 좀 더 빨리 와야 되죠? 이걸 닫으시면은 이제 하나로 보이는데, 이렇게 하고서 여기 바가 생겨요. 이게 원래 없었는데 생긴 건데, 이렇게 하면 이제 스케일이 돼요. 이게 왜 좋냐면은 키가 여러 개 잡혔을 때 다 잡고서 하면은 비율적, 이 비율대로 이렇게 스케일이 되거든요. 어, 이거 없을 때는 다 그냥 하나씩 이렇게 왔다 갔다 했었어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죠? 싹 이렇게 지나가죠? 음, 조금 더 빠르게 해볼까요? 이렇게 해줘서 맞춰주시면 돼요. 뭐 조금 더 오래 남고 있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좀 더 늘려주시면 되고. 근데 지금 좀 얘 너무 크죠? 그러면 자꾸 좀 줄이시다.
그리고 좀 짧은 것 같으니까 아까 줄여놔서 좀 길게 해놓고 이렇게 볼까요? 자, 그리고 플레이 해보면은 지금 이상하게 돌아가죠? 저거가 애니가 앞에 이제 키가 이, 있어서 그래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앞에를 그냥 날릴게요. 그러면 이렇게 되죠? 다시 보면은 이렇게 가죠. 애니를 다시 반복을 다시 보고 싶으면은 껐다 켜도 되지만은 이 최상위 prefab의 최상위를 잡으신 다음에 얘를 껐다 켜주셔도 돼요. 이렇게. 근데 지금 보시면 너무 빨리 지나가기도 하고 끝에 지금 면들이 싹싹 보이잖아요. 그럼 우선 애니를 살짝 더 늦게 수정을 해볼까요? 애니를 더 느리게. 여기에서 플레이하셔서 보셔도 돼요. 이렇게. 예, 근데 문제는 지금 여기가 면이 너무 잘린다는 거예요. 그쵸? 자, 저거를 이제 어떻게 하느냐. 이게 additive에서 이제 가능한 건데, 다시 여기 Max에 가셔서 얘 끝에다 이제 그라데이션을 줄 거예요. 알파 그라데이션을. 그게 이제 vertex paint라는 건데, V를 누르시면은 vertex paint라고 있어요. 그럼 이렇게 창이 하나 떠요. 그래서 첫 번째 걸 누르시면은 하얗게 변합니다. 그리고 이제 붓으로 바꿔서 사이즈를 조금 이렇게 눌러줄게요. 이십오. 그러면은 이렇게 붓이 커지는데 오십 정도로 주고, 이 상태로 그냥 클릭해서 이렇게 칠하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검게 나와요. 근데 지금 너무 첫 번째 꺼내니까 지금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그라데이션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검은 부분은 아예 안 나오고 이 그라데이션에 따라서 이제 알파가 먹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이 면에 영향을 받아서 이제 단계가 설정이 돼요. 지금 면이 얼마 없으니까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이 상태에서 어느 정도 그려줬으면은 다시 mesh로 바꿔주시고 export select 다시 export 해줍니다. 그리고 가셔 보시면은 자, 끝에 여기 그라데이션 알파 먹어서 나오는 게 보이죠? 저 끝에도 저렇게 사라지는 게 보이죠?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나가끔, 나가게끔 보이죠?
네. 기본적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들어요. 지금은 애니메이션이랑 대략, 대략 맞춘 상태고 텍스처도 별로 안 이쁘고 아무 효과도 안 좋기 때문에 진짜 생짜로 지금 나오는 거거든요. 여기서 조금 더 한다 치면은 이거를 이렇게 한꺼번에 다 보냈잖아요. 너무 한꺼번에 보내지 마시고, 어, 이 상태에서 여기에 더블 클릭하면 이제 키가 잡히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좀 가면서 좀 느리게끔 가다가, 어, 반대로 해야겠죠? 조금 빨리 갔다가 느리게 가면서 사라지게끔 바꿀 수 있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 가서 여기서 알파로 사라지게끔 한번 해볼까요? 근데 지금 알파가 없잖아요. 지금 제가 모바일로 해서 그런데 모바일로 하지 마시고 파티클, 예, 해주시면 이제 알파가 생겨요. 이 애니메이션에서는 모든, 여기 있는 모든 거를 다 키를 잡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누르신 다음에, 어, 이 부분에서 이제 알파를 다 없앨 거니까 여기서 주시면은 여기 또 새로 mesh renderer가 생기면서 요거죠? 생기면서 키가 이렇게 잡혔어요. 위쪽으로 가져가서 첫 번째 거가 이제 일 값일 테니까 요렇게 플레이해서 볼까요? 이렇게끔. 자, 기본은 이렇습니다. 우선 한, 첫 번째 방법은 기본은 이래요. 지금 이게 되게 안 이뻐 보여요. 이게 안 이뻐 보이는 이유는 역시 칼과 딱 맞지가 않거든요. 지금 이게 맞추는 게 되게 작업을 많이 해야 돼요. 순간순간 이렇게 딱 뭐 한다고 바로바로 나올 수 있는 게 아니어서. 그리고 지금 이거 하나만 만들었기 때문에 더 꾸며줘 줘야 되고, 지금 보시면 그리고 안 맞죠? 살짝? 얘는 더 안으로 지금 밀고 들어가기 때문에 우선 지금은 이렇게 만드는 법이 있다고 설명을 해드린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 캐릭, 이 지금 캐릭터 칼에 딱 따라 붙게끔 작업을 할 거예요. 그거 하면은 조금 더 이쁘게 나올 거예요. 그때 조금 더 작업을 하고 그 뒤로 디테일 잡는 작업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